한번 따라 하실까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예수님의 두 제자가 등장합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의 이름은 18절에 보니까 글로바라고 이름을 밝히고 있습니다. 다른 한 사람의 이름은 누구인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두 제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아서 분명 12사도에는 들어가지는 않지만 70전도대 70명의 또 다른 사도가 있었는데 그 중에 일원이 아닐까 성경학자들은 그렇게 추측합니다. 이들이 누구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과거에 이들이 예수님을 사랑했었고 예수님께 소망을 두었고 그 주님의 뒤를 열렬히 따라다녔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따랐던 그 예수님께서 허망하게 십자가에 처형을 당하시자 더 이상 의지할 것이 없어서 희망과 소망을 다 잃어버리고 낙심하여 고향을 향하여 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찾아가고 있던 고향이 어디였을까요? 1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엠마오라고 하는 마을이 그들의 최종 목적지 고향이었습니다. 엠마오는 예루살렘에서 지중해 방향으로 서쪽에 약 25리 12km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는 마을입니다. 지금 이 두 사람이 이 도시를 향하여 걸어가고 있지만 이것은 단순히 지리적인 이동일 뿐만 아니라 영적인 이동을 나타내고 있는 말입니다. 지금 이 두 사람이 걸어가고 있는 이 엠마오의 길이 상징적으로 영적으로 어떤 의미를 품고 있는 걸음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들이 엠마오를 향하여 갈 때 지중해 바다를 향해 긴 고개길을 따라서 높은 산지에 있었던 예루살렘에서 낮은 도시에 있는 엠마오를 향하여 내리막길, 즉 내려가던 길을 걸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리적인 내리막길일 뿐만 아니라 그들의 신앙 상태가, 그들의 삶이 영적으로 내리막길을 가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오늘 본문 29절에 보면 해가 질 무렵이라고 시간적인 상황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해가 지고 있는 석양을 향하여 털털털 투덜투덜 터벅터벅 걸어가고 있는 이 둘의 모습은 모든 것을 상실하고 실망과 낙심에 젖어가고 있는 실패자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실패자요, 그들이 희망과 소망을 잃었다라고 하는 것을 어디에서 알 수 있을까요? 마음속에 들어있는 것은 어디를 통하여 나타나고 있느냐 하면 얼굴을 통하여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실패하고 낙심하고 그들이 소망과 절망 없이 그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을 17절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슬픈 빛을 띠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낙심하여 절망하여 희망을 잃어버리고 실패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두 사람의 길이 바로 이 엠마오로 향하여 가는 길입니다. 학문적인 명칭으로 우리 인간을 호모 사피엔스라고 부릅니다. 그 뜻이 무엇이냐면 무엇인가를 생각한다, 그리고 생각해서 안다, 그 앎을 지혜롭게 활용한다라는 겁니다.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우리 인간이 드디어 생각 속에서 도구를 사용하는 인생이 되었고 그 도구를 가지고 무엇을 얻게 되는 지혜를 가진 인간이다. 그런 의미가 호모 사피엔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다른 동물과 구별되는 것은 사고를 할 줄 알아서 그 사고를 통하여 동물들은 할 수 없는 도구를 사용하는 지혜를 가진 존재가 호모 사피엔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미국의 사회 심리학자인 에릭 프롬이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 인간을 또 다른 표현으로 이야기했는데 그게 무엇이냐 하면 호모 에스페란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호모 에스페란스는 희망한다, 소망을 갖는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사고를 가져서 그 사고를 통하여 도구를 개발하여 실생활에 지혜를 얻는 것을 넘어서서 진짜 인간이라고 한다면 그 인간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하면 희망을 가지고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미래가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소망과 열망을 품은 존재만이 진짜 호모 에스페란스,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 소망이 없는 사람, 미래가 없는 사람은 사람의 몸을 입고 있지만 사실은 사람이 아닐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두 사람이 사람의 모양을 하고 있지만 터덜터덜 낙심하여 소망을 잃어버리고 희망을 잃어버린 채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소망을 잃고 희망을 잃고 무미건조하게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도 터벅터벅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 이 두 사람에게 우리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셔서 그들을 만나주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오늘 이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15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둘이 이야기하고 가고 있는데 낙심하고 절망한 가운데 비관을 쏟아내고 슬픔을 쏟아내고 둘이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둘이 셋이 되었습니다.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그들과 동행하게 된 것입니다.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면 그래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절망이 변하여 희망이 되고 낙심이 변하여 소망이 됩니다. 내려가는 길을 돌이켜 올라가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도 부활하신 주님께서 영적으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놀라운 변화의 새바람이 불어와서 새 희망과 새 소망, 새 열망과 새 열정을 가지고 실패한 자리에서 일어나서 문제 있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내려가는 삶이 아니라 올라가는 삶을 살아가는 부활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에게는 어떤 변화가 나타날까요? 첫 번째 변화입니다. 따라 하시겠습니다. 눈이 밝아졌습니다.
눈이 밝아졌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뜨지 못했던 영의 눈이 떠져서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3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동행하는 주님과 동행하고 그분을 모시고 더 멀리 더 빨리 다른 도시로 가려고 하는 그 주님을 붙잡고 오늘 밤 우리와 함께 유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방에 들어가서 저녁 식사 겸 성찬을 떼는 가운데 그들의 눈이 밝아지게 된 겁니다. 영의 눈이 밝아지기 전에 이들의 상태가 어떤 상태였을까요? 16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이전에는 눈이 가루어져서 주님이 찾아오셨지만 찾아오신 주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교제하고 그분과 동행하는 가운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서 눈이 밝아지게 된 것입니다. 눈이 밝아져야 새로운 것이 보입니다. 새로운 것이 보여야 희망이 생기고 힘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눈이 떠져 있다고, 육신의 눈을 떴다고 다 눈 뜬 자가 아닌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의 영안이, 마음의 눈이, 삶을 향하여 미래를 향한 눈이 떠져 있는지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핍박자 사울, 바울이 되기 전에 사울이 다메섹으로 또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러 가기 위하여 터키에 있는 다메섹이라고 하는 도시로 가는 가운데 빛 가운데서 찾아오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갑자기 눈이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가 사람들의 인도를 받아서 다메섹의 직가라고 하는 거리에 사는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가 사울에게 안수하여 기도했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도행전 9장 18절 말씀입니다. 시작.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사울의 눈에서 비늘이 벗겨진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눈에도 비늘이 벗겨져야 합니다. 이 세상의 정욕의 비늘, 이 세상의 물질의 비늘, 이 세상의 자랑의 비늘, 이 세상의 욕심의 비늘, 이런 비늘이 벗겨질 때 우리가 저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게 되고 알 수 없던 것을 알게 되고 도무지 육안으로 볼 수 없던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신비와 그 비밀과 그 섭리와 경륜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부활절에, 이 부활의 계절에 다시금 저와 여러분이 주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찾아오셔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만나 주셨던 주님께서 우리를 마음을 두드릴 때 그 주님 모심으로 말미암아, 그 주님과 동행하고 그 주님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절망의 길을 가던 사람들이, 소망 없던 사람들이 영안이 열려서 새로운 것을 보고 새 희망의 길을 걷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에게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따라하시겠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영안이 열려서 눈이 밝아질 뿐만 아니라 두 번째 변화가 마음이 뜨거워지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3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32절을 자세히 보면 그렇게 마음이 뜨거워지게 되었던 놀라운 원인, 이유 하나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이 두 제자에게 성경을 풀어주셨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말씀의 은혜가 그들의 마음을 비집고 들어올 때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이 뜨거워져야 사랑합니다. 마음이 뜨거워져야 힘이 납니다. 마음이 뜨거워져야 무슨 일을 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이 뜨거워지는 경험이 없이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것처럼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마음의 온도는 어떻습니까? 뜨겁습니까? 목회를 해보면서 설교를 해보니 저도 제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고 머리로만 설교하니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더라고요.
마음이 뜨거워져야 그 뜨거움 속에서 놀라운 일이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마음이 뜨겁다는 것은 마음의 감동을 받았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무슨 일을 하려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표현합니다. 마음에 새로운 결단이 생긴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이 뜨거워진 사람은 그래서 정적이었다가 힘 안 들이고 행동하게 됩니다. 소극적이었다가 적극적이 되고 비극적이었다가 긍정적으로 바뀔 뿐만 아니라 절망과 낙심 속에 있던 사람이 희망과 소망을 품게 되는 겁니다. 담대히 결단하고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두 제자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된 것은 말씀 말고도 또 다른 두 가지가 있었다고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 가지가 무엇일까요? 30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길에서부터 오면서 말씀을 풀어주셨지만 그 말씀이 우리 마음 중심으로 들어오기까지는 무엇인가가 필요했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말씀을 풀어주셨지만 풀어주는 순간에 그것이 막 은혜가 되고 그것이 막 나를 감동시킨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능력이 되어 내 마음을 꿰뚫고 들어오는 놀라운 변화가 언제 일어나느냐 하면 방에 들어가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주시면서 성찬식을 거행할 때 그 떡을 받아먹는 순간에 그 전에 있었던 말씀이 능력이 되어서 내 마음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뜨거워졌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이 마음을 뜨겁게 하는 제1원인이라고 한다면 그것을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것이 성만찬, 즉 예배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이성이라고 한다면 예배의 감성, 즉 체험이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이성과 감성, 말씀의 은혜와 뜨거운 예배의 체험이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고 우리의 신앙을 불타오르게 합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말씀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 말씀을 말씀되게 하는 예배의 감격, 예배의 감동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또 다른 하나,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는 또 다른 하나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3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서로 말하는 것, 삶을 나누고 은혜를 간증하는 서로 나눔이 우리 마음을 뜨겁게 한다는 거예요.
너무도 감사한 것은 절망과 낙심 속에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내려가던 이 두 제자에게 다행스러운 건 혼자 내려간 것이 아니라 누구랑 내려갔어요? 둘이 내려갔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살든 신앙생활을 하든 독고다이로 혼자 신앙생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외롭습니다. 힘듭니다. 악한 마귀는 불편하다, 부담된다, 너 혼자 살아라 그렇게 말하지만 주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조금 불편하고 조금 힘들어도 서로 더불어 함께 살아라 이야기합니다. 둘이 함께 내려가다 보니 서로 슬픔을 나누고 고민을 나누고 슬픔과 고민을 나눌 뿐만 아니라 받은 말씀을 가지고 서로 그 은혜를 나누고 삶을 나누는 가운데 그것이 배가 되어서 마음이 뜨거워지게 된 것입니다. 마음이 뜨거워져서 서로 말하게 되는 부분도 있지만 내가 받은 은혜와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간증하다 보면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눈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지금 마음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온도가 높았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말씀이 여러분 마음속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문이 열리고 예배의 감격과 나눔 그리고 간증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적인 온도가 조금 높았으면 좋겠습니다. 육신도 우리의 몸이 조금 높으면 질병을 많이 방어할 수 있답니다. 건강해질 수 있는 비결 중에 하나가 의학적으로 온도를 조금 높이는 겁니다. 너무 열나면 큰일 나요. 신앙도 열광주의는 문제가 있는 것처럼 온도를 조금 높이면, 뜨거워지면 건강해진다는 의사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부활절에 우리 주님 만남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뜨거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왕 신앙생활하는 건 냉랭한 가슴이 아니라 뜨거운 마음으로 열망과 열정을 품고 삶을 향하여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에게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따라하시겠습니다. 다시 사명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다시 사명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33절 말씀입니다. 시작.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영안이 열려서 보지 못했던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을 주님으로 보게 된 겁니다. 우리가 진짜 봐야 할 건 세상이 아니라 주님이에요. 뿐만 아니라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진 사람은 뜨거워진 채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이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행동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33절에 보니까 곧 그때로 일어나, 즉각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즉각적인 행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즉각적인 행동을 할 때가 언제냐면 밤이라는 거예요.
내려오다가 주님을 만나서 밤에 함께 유했으면 좋겠습니다. 들어가서 저녁 자리에서 성찬식을 행하며 밥을 먹었어요. 우리로 치면 8시, 9시가 지난 거예요, 밤에. 근데 그 밤에 내려오던 길인데 자려고 이불 다 폈는데 그걸 물리치고 우리가 있을 자리가 여기가 아니야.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자. 곧 즉시 결단하여 돌아가는 겁니다. 12km면 3시간 정도면 걸으면 되는 거예요. 어둠을 향하여 석양의 내리막길을 걸었던 사람들이 이제 다시금 삶을 바꾸어 어디로 가느냐 하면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어디를 향하여 가요? 새벽을 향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삶을 사는 거예요. 이 두 남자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상황의 변화가 있습니까? 환경의 변화가 있습니까? 상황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환경은 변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런데 주님 만나고 나니까 마음이 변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어디로 갑니까? 다시 삶의 자리로 가는 거예요. 다시금 사명의 자리로 가는 겁니다. 보이는 것이 다를 겁니다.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엠마오로 가는 이 두 제자의 이런 변화가 어디서부터 생긴 겁니까? 자기 내면에서 나온 겁니까? 아닙니다. 주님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부활절에 우리 안에 희망을 잃어버린 채 쓸쓸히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여러 번의 실패와 좌절 속에 낙심하고 낭망한 분들이 있습니까? 석양을 바라보며 허전하게 눈물 짓고 계신 분들은 없습니까? 인생의 내리막길을 걷는 분들이 있습니까? 사명의 자리, 삶의 자리를 버려두고 도망가려는 사람들은 없습니까? 이 시간 다시금 주님을 만나서 눈이 열리고 마음이 뜨거워질 뿐만 아니라 여전히 상황은, 환경은 그대로지만 내가 바뀌어서 내 안에 뜨거움이, 내 안에 열망이, 내 안에 새로운 비전이 가득 차서 가정으로 돌아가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고 헌신의 자리로 돌아가서 다시금 묵묵히 그 길을 향하여 달려가서 마침내 우리 주님처럼 부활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 눈이 밝아졌습니다.
눈이 밝아졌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사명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사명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